안녕하세요. 광양 시민 여러분. 저는 차무리 건축 한옥연구소 김원천 소장입니다. 오늘 광양읍 도시재생 사업지 내에 한옥 설계 및 시공의 전 과정을 저희가 짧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 전체 큰 게는 다섯 개로 나눴습니다. 먼저 광양 한옥의 현재 모습, 여전히 이제 공사가 끝났지만 현재의 모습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 그걸 바탕으로 한옥 가꾸기를 어떻게 저희가 계획을 했는지 어, 도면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요게 이제 지금 리모델링이면서 일부 이제 대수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체를 했고, 해체하면서 어, 어떤 방식으로 어, 기존 거를 바라봤는지에 대한 원칙을 말씀을 드릴 거고, 그걸 바탕으로 공사 해체부터 시공까지 했던 전 과정을 사진을 통해서 짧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시민, 주민들께서 사용하게 되실 완공된 사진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떻게 사용하셨으면 좋겠다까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동광양이나 외부로 빠져나가셨지만 이런 걸 정주 환경을 개선해서 다시 주민을 좀 거주민을 늘려서 광양읍을 다시 재생하자라는 게 이제 시작이었고요. 이렇게 해서 민간들이 오늘도 이런 교육을 통해서 또 한옥을 알아가고 그리고 광양 역사에 대해서 알아가시는 어떤 교육인데, 어, 그분들이 활발하게 참여하셔서 방문객도 본인들이 맞이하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공공시설 내지는 민간의 어떤 상가들을 좀 활성화시켜서 살고 싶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일자리도 있는 어떤 광양읍을 만드는 게 재생의 좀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 말씀드릴 한옥은 저희가 여기까지 지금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에 남아있던 공폐가 노후 한옥들을 좀 수선하거나 현대생활에 맞는 공간으로 개선을 해서, 그 방법은 기본적으로는 리모델링입니다. 부수고 짓는 방식이 아니고. 그래서 마당이나